새해 첫 수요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성령을 따라 행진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갑진년이라고 합니다. 모두에게 참으로 값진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계속 말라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말라기 시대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보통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저 바벨론 나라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자진해서 아무것도 없었던 약속의 땅으로 와서 성전을 세우고 예배하는 일을 새롭게 시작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르고 이제 세월이 흐르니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보다는 점점 세상에 더 가깝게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이렇다고 하여서 이들이 예배를 멈춘 것은 아니었습니다. 밖에서만 보면 이들은 여전히 율법 말씀을 잘 어, 순종하고 성전에도 자주 나아가고 예배에, 제사에 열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은 점점 옅어져 갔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이라고 합니다. 말라기의 말씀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여 년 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알고 있으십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을 내가 속일 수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나는 신앙인입니까? 종교인입니까? 하나님, 나는 예배란 예배는 빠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십일조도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새해에도 여러 가지 봉사하기로 했습니다 하는 외적인 행동으로 내가 신앙인이라고 인정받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모든 행동의 의도를 알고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과연 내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이 정도 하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좀 더 해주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이 말라기 선지자의 네 번째 메시지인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낸다고 하십니다. 이 사자가 와서 길을 예비할 것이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성전에 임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아 새벽마다 어, 새롭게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에서 그 말씀을 살펴보니까 오늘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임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앞서서 그 예수님의 사역을 예비하기 위한 사자 세례 요한이 왔습니다. 즉 말라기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메시아가, 언약의 사자가 오신다는 메시지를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언약의 사자가 오셔서 어떤 일을 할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가 와서 이스라엘을 깨끗하게 하고 연단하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불로 은금을 연단하고 잿물로 빨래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 사람들에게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이 당시로서는 이것 말고는 뭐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요즘으로 말하면 어, 세탁기로 빨래를 하고 밥솥으로 밥을 한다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방법이 무엇이냐 하는 것보다 오셔서 연단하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전체를 연단하고 깨끗하게 하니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들이 이제 깨끗한 예물을 하나님께 바치게 될 것이다 고 말씀합니다. 즉 이때야 비로소 예배가 회복되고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영광을 돌릴 것이다는 말씀입니다.
과연 이 말씀에서 예언한 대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오셨고 그를 예비하는 세례 요한이 왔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똑같은 메시지를 말하였습니다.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이르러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아멘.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고 선포했습니다. 그 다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맞습니다. 어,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언약의 사자가 와서 우리를 연단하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말은 회개하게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 번 더 살펴보고 나 스스로를 깨끗하게 씻는 것이 회개입니다. 언약의 사자는 회개를 선포합니다. 이러므로 항상 신앙생활을, 나의 신앙생활을 살펴보며 또한 예배 드리고 있는 내 모습과 내 마음을 한 번 더 생각하며 회개하길 힘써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사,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때야 이제 비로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하나님께서 즐겁게 받으시는 봉헌물로 바뀝니다. 즉 예배가 회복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회개하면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예배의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때서야 이제 비로소 우리의 예배를 즐겁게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 드리는 횟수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나아오시는지를 보신다는 것이 말라기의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또 심판하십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여기서 볼 때 어, 예수님이 오시는 것과 또 다시 오신다는 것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신앙인이지만 삶의 모습을 보면 세상보다 더 악한 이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 보니까 참 슬픈 말이 나옵니다. 언약의 백성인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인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점치는 자가 있고 간음하는 자가 있고 재판을 할 때에 이웃에게 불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맹세하는 자도 있었으며 품꾼의 삯을 억울하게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다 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수요 예배 나오시는 분 가운데 이제 새해를 맞았다고 신년 운세를 혹시 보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실 줄로 믿습니다. 점치는 자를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내 앞길이 어찌 될지 정말로 궁금하십니까? 정말로 궁금하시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아멘. 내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간음하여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남편과 아내에 만족하면서 한눈 팔지 말고 지극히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거짓으로 맹세하여서도 안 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거짓말은 물론이요, 어떤 사람의 인생 가운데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자리에서 나의 유익을 위하여 거짓으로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일입니다. 신자가 하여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또 품꾼의 삯을 억울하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가운데 사장님으로서 여러 사람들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으십니까?
우리나라 이천이십사 년도 최저임금이 시간당 구천팔백육십 원, 한 주에 사십 시간을 일하면 한 달 월급이 이백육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예수 믿는 사장님들은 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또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들은 보호자가 없이 홀로 살아가야 하는 사회적 약자를 말합니다. 압제하다는 말에는 학대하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들이 보호자가 없다고 하여서 나보다 못한 사람으로 여기지 말고 내 마음대로 손쉽게 이용하고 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그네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와서 나그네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을 억울하게 하지 마라고 말씀합니다. 이들이 살다 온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더 잘 산다고 해서 내가 우월하고 이들이 비천한 것이 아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점치고 간음하고 거짓으로 맹세하고 품꾼의 삯을 억울하게 하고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다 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성경은 우리의 삶과 믿음을 분리할 수 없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현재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우리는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있다고 스스로 만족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하나님께서 탁 살펴보시기에는 이들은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는데 심판하러 오셔서 이러한 모습을 증언하신다고 지금 말라기 선지자 말씀합니다. 증언이란 말은 내가 본 것을 본대로, 아는 것을 아는 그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과 내 마음의 모든 생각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내가 했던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사실 그대로 밝히신다는 말입니다. 자, 이러니 예수님께서 심판하실 때 내 신앙생활은 신앙생활대로, 사회생활은 사회생활대로 각자 따로 한 사람은 결코 숨길 수 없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라면 내 삶이 욕심과 편법으로 가득하지 않, 가득 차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내 마음을 찌르고 회개하라고 하실 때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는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여전히 소망이 남아 있습니다. 이 소망이 남아있는 이유는 단 하나인데 뭐냐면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 자체가 소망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많은 면에서 사람과 다르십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께서는 사람처럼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민수기 이십삼 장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사실만을 말하십니다. 행하시는 모든 것이 완전하여 실수가 없으시고 후회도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겠다 하면 반드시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속성, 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는 신실함이라고 합니다. 신명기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하신 약속, 즉 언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입으로 하신 말씀을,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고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모든 신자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한 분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악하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하지 못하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멸되지 아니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어느 날 정신을 차려서 내가 제대로 열심히 살기로 작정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소멸치 않으셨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하나님께서 변하지 아니하심으로 우리가 소멸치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시간 솔직해져 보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은 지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뭐 칠십 년, 팔십 년이 흐르신 분도 계시겠죠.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나는 여전히 범죄합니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어디가 더 좋을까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사실만을 말하지 않고 가끔씩 거짓말도 합니다. 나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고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우리는 모두 소멸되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야, 나는 정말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낍니다. 그렇죠? 늘 울어도 그 은혜 다 갚을 수 없고 어찌하여 나 같은 인간이 그 사랑을 입었나 싶어 몸둘 바를 모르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 설 때 아무도 당당하게 서 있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 이 정도면 깨끗하지 않습니까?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채를 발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내뿜으시면 티끌만한 허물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영원토록 변함없이 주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 전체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요 약속입니다. 많은 부분을 찾을 수 있겠지만 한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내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름을 불러가면서 부르셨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낙심이 찾아와 마음이 다 무너지고 우울할 때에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찾아와서 나를 위로한다면 바로 이것이 성령의 사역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고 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회개를 선포하셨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모든 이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내 예배하는 모습을 살펴봅시다. 내 예배 시간에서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삶에서의 예배는 어떠합니까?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 자체, 즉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이 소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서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